시화나래 휴게소 바로 앞이네. 미꾸라지 미끼. 쌍거리. <laughs> 이야, 우럭 크다. <laughs> 새우가 빨라. 아. 여기 하나에 내가 웜을 껴봐야겠다. 광어를 노려야지. 됐다. 걸었어. 어, 광어인가?
아, 들지 마요. 계속 빠, 더, 빠, 더 빠지니까. 계속 잡아요, 그냥.
어우, 쌍거리야.
놀래미 쌍거리네.
으, 이야. <laughs> 놀래미가 쌍거리를 나. 야, 웜도 먹기 먹네. 아, 너무 흐른다. 뭔가 걸은 것 같은데? 이게 사람하고 걸린 건가?
망연자실한 오빠의 얼굴을 봐.
고기인데, 고기? 고기야. 고기야, 고기.
어우씨, 겁나 깊으니까 한참 올라오네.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우럭이다. 오케이. 히트. 큰 거 같진 않은데, 아, 한참 올라오네. 우럭이다. 아이, 작은데? 아니야, 방생 사이즈다 이거. 이십 센티미터. 보내줘야겠다. 작아서. 뭐가 있나? 에럭인가?
뭐 있어요?
에럭인가? 뭔가 있긴 있는데. 아유 씨. <laughs> 뭐야, 뭐야 이게. 볼락이네, 볼락. 자월도구나 이게 자월도. 죽은 새우지만 히트. 죽은 새우 먹었나 본데. 죽은 새우.
한참 올라온다. 울어. 네 마리. 네 마리. 어, 어디다 넣을까요? 어, 여기 넣을게요.
냉장고 쉬어야겠다. 여기 안에.
예. 자.
어우.
이게 우럭이고 이게 놀래미인가?
아, 아, 크게 떴네.
자연산.
음.
자연산 어때 맛이? 어, 맛있다.
아, 소주 써야 되는데.
맛이야 기가 막힌데?
맛있죠? 와, 이거 해가지고, 저거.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